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자, 오늘은 어, 클라트뮤젠 게레 팬츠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 게레 팬츠의 영상은 몇 번이나 올렸는데 오늘은 그렇게 올리는 거 말고 이 게레 팬츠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거는 요 삼 점 영인데 이 이제 보편적으로 열 장이 택배나 오든지 방문하시면은 일곱, 여덟 장의 길이 줄이는 겁니다. 길이를. 길이 줄이는 요청이 많고, 나머지 두 장, 석 장 정도는 이 통을 줄이는 거. 이제 게레 삼 점 영, 이 점 영, 아, 삼 점 영, 요거는 이 점 영인데 이제 다른 고객님 건데, 자, 이거 게레는 음, 다른 팬츠에 비해서 이 미디 길이, 자, 여기서 요 벨트 끝부분부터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이제 미디 길이를 이야기하는 건데, 이제 삼 점 영은 이 점 영, 이, 이 팬츠는 이 점 영입니다. 이 점 영, 이 점 영입니다. 이 점 영은 좀 긴 편이고 삼 점 영은 좀 짧습니다. 그래서, 어, 이 착용했을 때, 팬츠를 착용했을 때 약간 골반에 걸치는 형식 스타일이 뮤젠인데, 지금 여기 영상에서 이 고객님들이 프린트해 오시는 걸 한번 참고를 해 보겠습니다. 이제 서울에 계시니까는 오시지는 못하고 이제 집에서 이렇게 착용하시고 사진 찍었는데, 지금 여기에도 뒤 엉덩이 부분인데 좀 당겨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이것도 미디 길이는 짧은데 좀 당겨 올려서 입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야기하시고, 옆모습이고, 어, 요거는 뒷모습이고, 음, 그렇네요. 옆모습, 뒷모습. 이제 요 분은 요렇고, 또 다른 분도 프린트해서 보내주시는 거는 입었을 때 이런 형태입니다. 이렇게. 여기에도 조금 그러고, 여기에도 지금 보통 팬츠처럼 좀 당겨 올리고서 좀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옆모습은 이렇고. 그런데 이제 보통 여기서는, 어, 여기에 이제 제가 표시한 만큼 요런 정도에서 길이를 줄이는 겁니다. 위치가. 그 지금 내가 또 영상에서 소개할 이야기는 뭐냐 하면은, 지금 이 다른 팬츠하고 틀리게 이 팬츠는 지금 길이를 줄이는 게, 저는 이 정도 위치에서 길이를 보통 다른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 정도 위치에서 많이 줄이는데, 지금 이 팬츠 말고 이 점 영 두 개 팬츠는 서울 경기도에서 이제 보내오신 팬츠인데, 이, 이 팬츠를 또 설명하기 전에 이제 길이를 저 팬츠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길이를 줄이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그리고 이제 지금 길이하고 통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그러는데, 현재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팬츠는 통을 줄이는 겁니다. 통을 밑부분이 이 점 오 센티미터 가량 밑통만 줄이는 또 작업입니다. 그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로 봤을 때 열 장이 들어오면은 택배 가든지 방문하시면은 일곱 장 정도는 길이 줄이는 방, 그 의뢰를 하시는 거고, 나머지 세 장 정도는 통을 줄이시는데, 이 지금 허벅지 통이 밑에는 짧고 허벅지 통이 이제 다른 팬츠보다 넓기 때문에 이제 좀 처음 잘못 입으시면 이 사진에 보다시피 이렇게 좀 어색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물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밑 길이는 짧고 허벅지 통은 넓고 하니까는 이 허벅지 통을 좀 줄여달라 하시는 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바지의 베이지색 톤의 이 바지는 밑통만 줄이는 거고, 이제 또 지금 소개할 저 바지는 다른 건데, 이렇게 확률적으로 보면은 밑통만 줄여달라 하는 이런 분이, 자, 이런 분이 밑통만, 이 무릎선에서 밑까지만 줄이면 좀 드무는 편이고, 드뭅니다. 요렇게 밑통만 줄여달라 하는 경우. 자, 요게 지금, 지금 안쪽에 보면은 요렇게 스트링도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쪼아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통이 넓다 하시니까는 이 부분을 좀 밑통만 좀 줄이는 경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바지 두 개를 보겠습니다. 자, 이 팬츠는 금방 영상에 틀리게 다른 분의 팬츠입니다. 다른 고객님. 자, 여기는 이제 길이를 제가 했는 게 아니고 다른 곳에서 했는데, 다른 업체에서 했는데, 이 부분을 자, 전체적으로 여기가 밑도 아니고 이렇게 올라가 봤을 때 이 부분을 무릎 쪽으로, 저는 이리로는 절대 하지 않는데 이 부분을 길이를 줄였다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입으면 굉장히 불편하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어, 삼 점 영보다 이건 이 점 영인데 이 점 영은 또 밑 길이가 좀 긴 편인데도 굉장히 불편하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는 지금 천이 뜯어 놓았는데 이 부분을 이제 밑 길이를 이만큼 연장을 해서 이렇게 이제 지방 평택에 계시니까는 경기도 평택에 계시니까 여기서 택배를 보내서 임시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가봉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해서 보내봤습니다. 두 장 다 이렇게. 도저히 이 불편해서 못 입겠다 그래서 그래서 보내보니까 이 정도 하면은 훨씬 낫다 그러네요. 이렇게. 그래 이제 허벅지 통을 줄이는 케이스도 많은데 여기는 다른 업체에서 했지만은 길이도 이 부분을 줄였고 통도 줄였고 이런 상태입니다. 그런, 그래서 그런지 입으니까 굉장히 불편하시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이제 한 일주일 전에 전화를 와서 이러이러한 케이스가 다른 곳에서 이제 길이를 줄이고 했는데 도저히 불편해서 두 장이 있는데 못 입겠다 해서 그럼 보내보시라 해서 이렇게 두 개가 도착해서 다시 이제 제가 임시로 다른 천으로 이렇게 여기에도 검정 팬츠도 밑위 길이를 다시 이만큼 연장을 해서 여기가 한 삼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연장을 해서 택배를 보내보니까는 아랫게 입어보시고 이 정도 같으면 그래도 입을만 하다 해서 이제 이렇게 다시 택배를 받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완성을 해서 이제 보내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길이 줄이는 이제 수선 의뢰가 있고 허벅지 통을 줄이는 수선 의뢰가 있고 지금처럼 조금 전에처럼 밑통만 줄이는 의뢰가 있고 지금처럼 또 불편해서 줄이는 게 아니고 길이를 연장하는 이런 수선 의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어, 뮤젠, 요새는 룬닥스 마켓보다 뮤젠이 더 의뢰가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길이 줄이고 허벅지 통을 보, 보편적으로 통을 줄이면 허벅지 통을 줄이는데 밑통도 줄이는 분이 따로 있고 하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굉장히 전화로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제가 제작을 해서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허벅지 통을 많이 줄이는데 이제 너무 많이 줄이다 보면 이렇게 불편해서 이제 밑위 길이를 다시 연장을 해야 되는 그런 케이스도 있고, 지금 이 팬츠 두 개처럼 자 이렇게 이렇게 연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길이를 줄이는 케이스 중에 저는 이제 보통 이 정도 위치, 무릎 정강이 이 정도 위치에서 줄이는데 지금 이 팬츠는 다른 업체에서 했는데 여기를 줄였답니다. 제가 예전에 뮤젠, 클라트 뮤젠 게레 팬츠를 예전에 오래전에 이제 길이를 제일 처음에 손님이 이렇게를 이야기해서 해보니까 불편하시다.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는 다른 거 룬닥스나 피엘 이런 경우에는 이 무릎 위치로 길이를 줄인 경우가 많은데 이 뮤젠만큼 이를 줄이지 않습니다. 또 이게 여기에는 이 부분을 줄이기는 굉장히 또 곤란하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무리하게 줄이다 보면은 입으면 불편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전국에 계신 게레를 입으시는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서 이렇게 제가 완성했는 게 이제 이 정도 위치에서 이 정도 위치에서 이제 길이를 줄이는 겁니다. 밑에가 단이고 정강이 정도 위치에서 길이를 줄이니까 지금까지 이 단 한 분도 불편하다는 분이 없었습니다. 전부 다 만족하셨고 이랬는데, 지금 이 두 팬츠 같은 경우 케이스는 다른 업체에서 했다고 비방하는 게 아니고 길이도 이 부분을 줄이고 허벅지 통도 너무 많이 줄여서 그런지 입으시니까 불편하다 해서 다시 이제 저한테 이제 재수술 의뢰가 와서 이렇게 해서 보낸다는 겁니다. 그리고 게레 팬츠가 요즘에는 상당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한 번쯤은 전체적으로 게레 팬츠에 대해서 이제 처음 입어보신 분들은 고객님들은 많이 물어보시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길이, 허벅지통, 밑통 또 너무 또 많이 줄인 경우에 불편하면 또 이 미리를 연장해서 한다 하는 이런 케이스가 있다 하는 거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미리 길이를 여기에도 블랙에도 보시다시피 미리 길이가 이래 있으면 이 부분을 색상이 틀린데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이제 임시로 했는 거고, 여기 진짜로 사용할 원단은 여기 뒤쪽에 지금 뒷주머니 양쪽을 이렇게 다 분리해 놨습니다. 여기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같은 원단이 여기 안쪽에 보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도 있고 반대편도 있고, 그 여기에 두 개 원단을 이제 하나 둘 양쪽에 있게 네 개 되죠. 네 개 원단을 사용해서 여기를 이제 이 원단 대체해서 사용할 겁니다. 뒷주머니는 뒤쪽, 뒤쪽 폭에선 크게 사용 안 하신다 하니까는 이제 같은 원단을 사용하려면은 여기 안쪽에 있는 여기 원단을 어, 좀 사용해야 되니까는 여기 원단을 그래서 이제 뒷주머니를 해서 하는 거고, 요거는 임시로 이제 넓이가 이 정도 하면 되겠냐 싶어서 이렇게 보내받는 겁니다. 좀, 음, 두서없이 설명한 것 같은데, 지금 특히 게레 같은 경우에는 이 고객님하고 여기 고객님, 두 고객님은 다른 분인데 경기도 서울 분이신데 이제 이 고객님도 처음 이제 게를 입으신데 너무 보통 팬츠를 당겨 올려 입으니까는 지금 이 부분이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게레는 보통 여기 골반 정도에 걸쳐서 입는 그런 팬츠인데 이 당겨 올려서 그렇고, 이분도 마찬가지 보통 팬츠처럼 입는데 당겨 올리니까 뒷부분이 너무 어색합니다. 그래서 어, 골반 정도 이렇게 걸쳐서 입으시는 게라고 설명해 드렸고 그랬습니다. 그래 비슷한 케이스인데 전체적으로 이 게레 팬츠에 대해서는 요즘에 워낙 많이 입으시니까는 이렇게 어, 설명을 길이, 허벅지통, 밑통, 또 지금 내일 택배 도착하는 거는 또 두 장은 또 허리가 적다 해서 밴드를 사이즈를 좀 늘려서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지금 오늘 이 영상에 설명한 대로 같으면은 길이, 허벅지통, 밑통, 허리, 게레 어, 의뢰 들어오는 건 보통 네 가지인데 길이 줄이는 게 제일 많고 나머지는 이제 허벅지통, 밑통. 허벅지통이 이제 많이 넓으니까는 어색한 것 같습니다. 입으시니까는. 그래서 이제 의뢰가 많으니까는 이제 이런 정도로 아시고 또 뒤에 또 한번 영상을 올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